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나선욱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정선순대의 한우 곱창 스지 순대 전골입니다. 한우 곱창이랑 스지랑 순대랑 소고기랑 야채까지 이렇게 듬뿍 해가지고 이렇게 푸짐한 전골이요. 여러분들 가격가 이만 이천 원에 모셨습니다. 와우! 여러분들 정선 순대는요, 내장이랑 피가 안 들어가서 다른 순대랑 다르게 굉장히 담백하면서 고소하다고 합니다. 무엇다 뜨겁다. <laughs> 여러분들 뜨거워도 너무 맛있습니다. 이 순대 전골에 스지랑 곱창을 넣을 생각을 하셨을까요? 음, 음, 스지의 굉장히 쫀득쫀득한 식감과 이 곱창의 쫄깃과 약간 그 오일리한 식감 알죠, 여러분들? 이 맛이야.